편 일 절부터 우리 십일 절 있는 말씀 함께 보십시다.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부터 우리 십일 절 있는 말씀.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올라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아멘. 예, 오늘 우리 시편 우리 칠십삼 편 이 시인의 노래를 이 새벽에 함께 묵상합니다. 어, 특별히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칠십삼 편 이 시인의 노래를 우리가 함께 보시면 어, 이 시인의 노래는 아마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누구나 마음속에 한 번쯤 어, 어쩌면 그리스도인들 마음속 깊숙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을 이 시인의 노래로 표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카메라가 조금 계속 문제가 있어서 잘 안 나오는데 그냥 소리로 우리 하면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리스도인이든지 한 번쯤 마음속에 깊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문제를 이 시인이 오늘 노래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문제는 아마 저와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한 번쯤 아니면 또 종종 그런 생각을 가지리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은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선을 행하는 자에게 상을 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어, 그야말로 악으로 갚으시는 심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어, 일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은 물론 결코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불의를 간과하시거나 악한 일을 그대로 간과하시는 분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시간의 문제입니다.
시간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종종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생겨지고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풀리지 않는 숙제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시간의 문제를 저와 여러분들이 해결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시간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의 먼 미래를 알 수 없는 그런 자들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눈에, 현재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눈에 볼 때에 악한 자들이 도무지 벌을 받거나 징계를 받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악을 행하고 온갖 악한 일들을 도맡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마치 아무런 문제가 없고 건강하고 돈 잘 벌고 자녀들도 잘 되고 출세하고, 오늘 성경 시인의 표현에 따르면 죽을 때까지도 죽을, 죽는 그 순간에도 평안하게 눈을 감는다는 것입니다. 이 시인이 볼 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 시인이 하나님을 향해 참 그 마음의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있는 그런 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아마 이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악한 일을 행하는데, 죄를 짓고 살아가는데, 죄를 밥 먹듯이 먹고 마시는데도 불구하고 그의 삶을 보면 아무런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것입니다. 하는 사업마다 저렇게 악한 일을 도맡아 하면서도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건강합니다. 모든 것이 뭐 다 잘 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그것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불편한 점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 것이지요. 그야말로 불편한 진실처럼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 뜻이 있겠지 하면서도 참 쉽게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나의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속 깊숙이서 뭔가 불평과 원망이 쌓여가게 되는 원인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인은 그 마음속에 품었던 의문과 그런 생각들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해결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오늘 시인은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이 끝이 아니구나. 끝이 아니구나. 그 전부가 아니구나 하는 것을 하나님의 성전에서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 악한 자들의 끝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예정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으로 그들을 징계하시는 그 모습을 이 시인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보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잠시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것으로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시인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봄으로써 그 마음속에 가졌던 오랜 세월에 그 마음속에 가졌던 품고 있었던 그 의문들이 눈 녹듯이 녹아내렸다라고 하는 고백을 오늘 시편 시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 이 땅 살아가면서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도무지 이해가 되어지지 않는, 왜 저럴까? 선하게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죄를 짓지 않게 않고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데도 이 땅 한평생의 삶은 고난으로 점철되어지는 그런 삶의 현장이 내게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시인과 똑같은 그런 고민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인의 고백처럼 그 끝을 보았을 때 하나님은 결코 간과하지 아니하시는, 악을 그대로 방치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시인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구약성경 스바냐 성경 또 신약의 사도행전 이십칠 장을 보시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하나님의 마음을 들추어 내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바냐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선지자입니다. 참으로 자비가 없이 하나님의 심판이 무지막지하게 내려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그야말로 용서가 없는 그런 참으로 매정한 그런 하나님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도 요시야 왕 때에 요시야 왕은 개혁을 하려고 몸부림쳤고 하나님 말씀으로 온 나라를 바꾸려고 몸부림쳤던 그런 왕임에도 불구하고 스바냐 선지자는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끝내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그 무서운 심판을 선포하는 이 스바냐 선지자의 마음이라는 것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도 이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자기 백성들에게 이 무서운 심판을 끝내 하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의지를 볼 때 사실은 마음속에 불편함이 있는 것이지요. 그저 하나님께서 좀 간과해 주실 법한데 자기 백성들이니까. 근데 참으로 매정하듯이 그렇게 심판하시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의 불편함이 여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삼 장 마지막에 하나님의 마음이 본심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드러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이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드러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 입장에서 내 입장에서 내가 우리가 무슨 일을 행했는지도 다 알지 못하는 처지에서 그저 얄팍한 내 감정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 아파 생각하는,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근본 마음, 그 깊은 마음을 오늘 스바냐 삼 장 우리 십칠 절, 십칠 절을 통해서 우리가 찬양도 계속해서 같이 드렸듯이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고 찬양을 부르시고 잠잠히 너를 듣는 그 하나님의 아주 섬세한 마음을, 우리를 향한 아주 깊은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는 모습을 스바냐 우리 삼 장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아주 섬세한 그 마음, 우리를 인하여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 너로 인하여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하는 그 말 속에 하나님의 얼마나 우리를 향한 깊고도 섬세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판의 메시지 가운데서도 하나님 무지막지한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나를 향해 얼마나 깊은 애정을 갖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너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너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하는 이 표현 속에 하나님의 얼마나 그 간절함이 묻어나 있는지를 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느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눈에 잠시 보이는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이라고 하는 것에 갇혀서 당장 이 시간 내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그 원망들이 내 속에 쌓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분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이 스바냐 성경에서 심판 가운데서도 나를 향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잠잠히 나를 지켜보시고 즐거워하시는 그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어야 된다. 오늘 사도행전 우리 이십칠 장에서도 바울이 그 목숨을 걸고 예루살렘을 방문했는데, 죽을 각오를 하고 예루살렘을 방문했는데, 계속해서 이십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죄수의 신분으로 신문을 받고 재판받는 것으로 끝이 나고 아무런 성과도 없이 예루살렘으로 죄수의 몸으로 송환되어지는 것으로 이 예루살렘 방문이 끝을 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도대체 그럼 바울이 왜 왔는가? 하나님께서 왜 허락하셨는가? 도무지 이, 그 이유를 찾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바울도 아마 그런 생각을 가졌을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 역시도 내가 모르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음을 분명히 바울은 마음속에 깊이 생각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보다 크시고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생각을 상상을 뛰어넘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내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런 결과가 당장 내 손에 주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시간을 넘어서 일을 하시는 분이시다. 오늘 우리가 볼 때는 그 예루살렘 방문을 통해서 도대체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 하는 것을 바울이 상상도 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이 그 예루살렘 방문을 통해서 일어났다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예루살렘 방문을 통해서 우리 손에 지금 성경이, 특별히 누가복음이, 사도행전이 우리의 손에 들려져 있는 것입니다. 이천 년 동안 이 성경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역사들이 일어났는가라고 하는 걸 생각할 때 이 바울의 예루살렘 방문은 그저 아무런 의미 없이 고난만 당하고 고초만 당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현재의 시간에 눈이 고정되어져 있을 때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도 때로 원망이 우리 가슴에 쌓일 수 있고, 왜 이러시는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나를 다루시는가? 악을 행하는 자들은 여전히 모든 것이 형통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다루시는가 하는 의문이 끊임없이 우리 인생의 꼬리표를 물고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 스바냐를 통해서, 시편 시인을 통해서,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폭을, 그 섬세함을, 그 크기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깊이를, 넓이를, 섬세함을 들여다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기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 섬세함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나를 향한 그 섬세함을 기억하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놀라운 큰 계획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주십시오. 간절히 기도드리십시다. 이 나라를, 북한 땅을 간절히 올려드리십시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움직이고 있는 이 나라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이 나라 되게 해 주십시오. 북한 땅의 백성들을 건져주시고 고통받는 백성들을 이제 건져주십시오. 악한 정권이 소멸되게 하시고 이 코로나 앞에서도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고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내가 변화될 수 있는 기회로 삼게 해주십시오. 특별히 오늘 우리 목요일 하프 기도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드리십시다. 하나님의 약속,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간절한 약속을 믿고 간절히 구하십시다. 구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역사 동안 그렇게 일을 하신 그 역사를 기억하면서 오늘 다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부으셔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일하시는 그 현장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경험케 하여 주십시오. 그리함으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온전히 굳건히 세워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선교사님들, 동역하는 선교사님들, 특히 이집트, 인도네시아, 우리 중국 선교사님들 함께 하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 충만케 하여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특히 우리 김성수 집사님 이제 사역 끝내고 이제 돌아오실 터인데 안전하게 돌아오실 수 있도록 기도드리십시다. 병상 있는 주의 성도들 주의 능하신 손으로 이 새벽에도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십시오. 회복시켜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십시다.